안녕하세요 여러분, 보좌관 김효근입니다. 제, 자, 여기 구파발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음, 구파발 아래쪽에 보이죠? 구파발에서부터 시작해서 여기 총재님 계신 하늘궁까지 오는 방법 지도를 좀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일단 화면을 한번 딱 터치를 하신 다음에 터치하면 나오는 오른쪽 아래에 네모 모양이 있거든요. 그걸 눌러가지고 전체 화면 보기로 해주세요. 그리고 화면을 세로 모드로 해가지고 봐주셔야 됩니다. 네, 화면을 세로 모드로 하신 상태에서 자, 구파발역에 내리시면요, 이 번 출구 앞으로 오시면은 거기에 마을버스들이 있어요. 거기서 마을버스를 타고 쭉 오는 과정을 제가 보여드립니다. 이렇게 아름식물원을 지나서 어, 일영 유원지 지나가지고 그 다음에 여기 장흥면 이쪽을 지나서 장흥관광지 지나서 여기 B쪽 맨 마지막에 어, 꺾인 부분이 이제 어, 그 돌고개 입구예요. 여기 돌고개에 들어오면은 총재님 계신 하늘궁입니다. 여기가. 자, 다른 지도 한번 볼게요. 아, 헬로우 모텔은 공일공 이오삼공 삼공오공으로 예약하시면 됩니다. 그리고요, 어, 자, 여기가 헬로우 모텔이에요. 여기가 헬로우 모텔이고 그 옆에 여기가 어, 하늘, 하늘탈이랑 헬로우 모텔 사이가 하늘궁이고요. 주변에 어떤 것들이 있는지를 알려드릴게요. 여기 서울 방면 써 있는데 오른쪽 아래서부터 길을 따라 이렇게 들어오는데 여기가 돌고개예요. 정말 높은 곳이고 되게 돌이 많아서 돌고개고, 들어오는 입구에 폭포수가 있고요. 장흥 폭포수, 그 다음에 돌고개 산장 있고, 그 다음에 헬로우가 나옵니다. 그 다음에 헬로우를 지나서 쭉 가면 하늘궁이 나오고, 그 다음 하늘타리가 하늘궁 바로 아래 있죠. 그 다음에 쭉 올라가면 신털매가 있고, 여기에서 카페 같은 집 대원정사 방면 이렇게 써있는 데서 다리를 건너시면은 바로 건너자마자 계명 펜션이 보입니다. 그리고 거기를 지나서 쭉 올라가면은 요양원이 있고요. 그 왼쪽 편으로 여기 힐링궁이 있는 자리예요. 힐링궁, 허경영 힐링궁이 있고, 그 맞은편 오른쪽에 고향산천이 있습니다. 네, 여기는 이제 어, 딱 그 자궁혈, 자궁 안에 들어왔을 때 그 안에의 모습입니다. 헬로우 모텔은 여기에 있고요. 하늘궁 바로 옆에 있습니다. 그리고 음, 자, 여기 구파발 이 번 출구, 마을버스 타는 곳은 구파발역 이 번 출구고요. 마을버스를 몇 번을 타냐에 따라 다른데 여기 장흥이라는 정류장이 있어요. 장흥이라는 정류장. 여기는 다 지나가요. 웬만한 건. 여기에서 마을버스를 총 이렇게 삼백육십 번이 제일 자주 옵니다. 일단 삼백육십 번이나 십오 번이나 십오 다시 일, 십구 번, 십구 다시 일. 일단 삼백육십, 십오, 십구만 외우세요. 삼백육십, 십오, 십구. 그럼 다시 일은 당연히 그냥 붙는 거니까. 자, 그 장흥이란 데에서 내리셔요. 많이 갈아타더라도 이게 가장 일반적인 방법입니다. 돈 많으신 분은 그냥 택시 타고 오세요. 이만 원 정도면 하늘궁 도착합니다. 구파발역 일 번 출구에서 이건 타시는 게 편해요. 택시는. 택시 타시면은 그냥 바로 오, 오시고요. 방법 일 번은 삼백육십 번 구파발역 이 번 출구에서 삼백육십 번을 탄 다음에 장흥이라는 정류소에서 내리시면 그 앞에 바로 농협이 보여요. 예. 거기에서 십오 번이나 십오 다시 일 번이나 십구 번이나 십구 다시 일 번을 갈아타시는 거예요. 갈아타시면 돌고개 유원지 입구로 갑니다. 돌고개 유원지 입구가 어딘지 다시 보여드릴게요. 그러면은 돌고개 유원지 입구라는 것은 여길 뜻해요. 그러니까 아까 말씀하신 일 번 방법은 여기서 삼백육십 번을 타고 쭉 이렇게 오신 다음에 여기 장흥이라는 유원지, 아, 정류, 유원지 입구죠. 정류소에 내리시면 농협이 보입니다. 그 정류소에서 다시 십오 번이나 십오 다시 일 번, 십구 번이나 십구 다시 일 번을 타고 요 골목길로, 왼쪽 골목길로 꺾어서 올라가는 거예요. 이제 이 골목으로 올라오면은 여기서 내리셔야 돼요. 돌고개 유원지 입구. 여기를 지나가 버리면 딴 데로 넘어갑니다. 그러니까 돌고개 유원지 입구에서 내리셔서 여기서 걸어오시면은 보도로 삼십오 분이 걸려요. 일 점 이 킬로미터. 근데 차로는 여기 한 이 분 거리예요. 차로는. 여기까지 오시면 헬로 숙박하시는 분들은 저희가, 어, 픽업을 가드릴 수 있습니다. 헬로 숙박하시는 분들에 한해서요. 네. 뭐 요 정도는 픽업을 가드릴 수 있어요. 네. 근데 어떤 버스는 하루에 몇 번 운행을 안 하는데 대신에 여기 말 버스인데 구파발 여기서부터 바로 여기까지 한 방에 가는 게 있어요. 돌고개 신털매 정류장까지. 예, 그런 버스도 있긴 있습니다. 자, 방법 다시 보러 갈게요. 자, 방법 보면요. 어, 요거예요. 십오 다시 일 번인데 하루에 딱 한 대 운영을 해요. 네이버 지도 어플 까-, 까시면은 그 방법을 이제 아시면은 요걸로 다 찍으면 돼요. 출발점을 구파발역으로 하고 도착점을 하늘궁으로 해가지고 찾아보시면 다 방법은 나옵니다. 하루에 딱 한 대 운행하는데 운 좋게 십오 다시 일 번을 타시면은 바로, 어, 아까 보셨던, 어, 요 코스를 출발해서부터 여기까지를 한 번에 오실 수가 있어요. 한 번에. 근데 민원을 많이 넣으셔가지고 많이 대수를 늘려달라고 해보세요. 십오 다시 일 번을. 그러면 이게 대수가 늘어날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그러면 제가 일 번하고 오 번은 설명해 드렸죠. 택시 타면 한 방에 온다.
그 다음에 삼백육십 번 타고 중간에 장흥이라는 곳에서 갈아타고 오셔라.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걸어오시면 삼십오 분 걸리는데 픽업 정도, 이게 헬로 오시는 분들 제가 픽업 나가드릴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고요. 삼 번은 운 좋게 하루에 한 대 그 시간대를 아신다면은 네이버 지도 어플을 이용해서 아신다면은 어, 요거를 타고 한 방에 오시는 방법이 있고, 그 외에 이 번하고 사 번이 남았습니다. 이제 자, 구파발역에서 십구 번이나 십구 다시 일 번을 타시는 거예요. 그럼 돌고개 유원지 입구가 나와요. 결국에는 똑같아요. 돌고개 유원지 입구가 나와요. 어, 잠깐만, 이 번하고 사 번이 차이점이 뭐죠? 똑같은 것 같은데? 음, 뭐 그렇습니다. 이 번하고 사 번은 똑같습니다. 지금 제가 잘못 썼나 보네요. 자, 이거를 지도로 다시 보여드릴게요. 설명해 드릴게요. 자, 여기에서 쭉 타고 오시면은 여기잖아요. 그냥 바로 거치지 말고 여기까지 와서 여기서 내린다는 뜻이에요. 다시, 자, 삼백육십 번이 제일 많이 다니기 때문에 삼백육십 번을 장흥까지 타고 오시라는 얘기인데, 만약에 운 좋게 십구 번이나 십구 다시 일 번을 타시면 구파발역에서 바로 돌고개 유원지 입구까지 옵니다. 그러니까 사실 이 번 방법을 가장 추천을 해요. 길을 잘 못 찾으시는 분들은 이 번 방법. 구파발역에서 십구 번이나 십구 다시 일 번을 타시고 돌고개 유원지 입구까지 오셔서 걸어오시란 얘기예요. 자, 다시 여기에서부터 쭉 타면은 한 방에 여기까지 내린다는 거예요. 돌고개 유원지 입구에서 이제 걸어오면 이게 삼십 분 거리, 거리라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이런 방법도 있습니다. 저기 방법에 안 써있지만 여기 장흥 여기 내리시면 요 근처에 바로 어디 택시 회사가 있어요. 그럼 여기에서 바로 콜택시 불러가지고 타고 여기서만 이렇게 오면은 택시비가 좀 절약이 되겠죠. 그런 방법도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어, 이런 하늘궁 처음 초행길 잘 모르시는 분들 구파발역에서부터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어떻게 하늘궁까지 오는지 궁금하신 분들 있으실 것 같아서 제가 어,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해 드렸습니다. 헬로 모텔 많이 운영, 어, 이용해 주시고요. 모텔 오시는 분들은 저희가 간단한 거리는 픽업 나가 드리겠습니다. 헬로 모텔 예약번호는 공일공 이오삼공 삼공오공이고요. 어, 기왕이면은 이제 미리 선입금을 해주시는 분들로 한해서 예약을 잡아드리고요. 일단 전화로 예약 문의 한번 해주세요. 자, 지도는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저희가 이런 식으로 갑니다. 예. 차량으로 이동하시는 분들도 도움 되시라고 알려드리고 있고요. 방법은 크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이 번, 사 번 똑같은 걸 두 개를 써놨네요. 자, 그리고 여기 보면은 좀 크게 해서 볼게요. 자, 십오 번은 첫 차가 아홉 시 이십 분, 막차가 열 시에 있다고 하네요. 어, 막, 아, 막차가 아홉 시 이십 분에 있네요. 뭐, 아, 실버 문화원에서 이렇게 있다는 얘기고, 배차 간격 매일 일 회, 십오 번은 하루에 한 대 운행하네요. 십오 번하고 십오 다시 일 번은 하루에 한 대 운행합니다. 참고하세요. 하지만 대, 대신 십오 번하고 십오 다시 일 번이 가장 하늘궁에 가깝게, 어, 오는 버스인 것 같습니다. 특히 십오 다시 일 번이요. 그리고 배차 간격이 십구 번은 육십 분마다 구십 분마다 한 번씩 있네요. 그리고 십구 다시 일 번은 하루에 두 번 운행을 하네요. 네, 이렇게 되게, 어, 배차 간격이 좁기 때문에 제가 삼백육십 번을 설명을 해드린 거예요. 삼백육십 번은 배차 간격이 평일에는 이십 분에서 이십오 분, 주말에는 이십이 분에서 이십팔 분이 걸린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운행 시간대도 굉장히 길고요. 다만 이 삼백육십 번 버스의 문제점은 여기 장흥까지밖에 안 가요. 여기서 위로 안 올라가고 여기서 의정부 방향으로 넘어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출발해서 웬만해서 그냥 삼백육십 번 타고 오시고 여기서 그냥 택시를 타고 올라오면 좋아요. 아니면은 뭐 여기에서 그 다음에 오는 버스를 타고서 이렇게 올라오셔도 되는데, 어, 헬로 오시는 분들은 뭐 요 정도는 저희가, 어, 바래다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요. 네. 자, 참고하시고, 어, 요거 참고해서 하늘궁 방문하시는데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